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일 화요일 새벽 주말씀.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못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마음대로 하시느니라. 이것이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니라. 나 여호와는 내 마음대로 하니 너는 내 말만 듣고 걱정 말고 행하여라. 전능자 하나님이 연약한 인생, 인생을 이같이 돕고 함께 주시면 손해가 안 가냐고 물으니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변하지 않고 나를 끝까지 믿고 사랑하고 살면 내 영혼이 영원토록 같이 사니 손해가 안 간다 하셨다. 과수원지기가 나무를 심고 그 나무가 클 때까지는 막대한 투자를 하지만 과일나무가 다 크면 열매, 열매를 따서 많이 얻기에 그때는 유익만 보게 된다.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들도 그러하다. 하나님의 말씀은 그 시대의 시작부터 끝까지 간다. 그러므로 이 시대의 말씀은 천년 동안 간다. 하나님과 같이 사는 삶에 대한 말씀, 말씀도 천년까지 가는 말씀이다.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와 같이 사는 삶이다. 같이 산다는 것은 그 생각으로 일체되어 생활하며 사는 삶이다. 아멘.